대표적인 휴양 관광지 필리핀에는 외국인 관광객 가운데 한국인이 가장 많이 방문하면서 한인 여행업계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특히 수상 레저 활동이 많아진 만큼 즐겁고 안전한 여행을 위해 물놀이 사고 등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지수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여행객이 쉴 새 없이 밀려드는 세부공항. 올해 들어 지난 오월 십이일까지 필리핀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은 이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여행객이 다시 늘면서 코로나십구 사태로 어려움을 겪었던 여행업계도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여행사는 거의 뭐 직격탄을 맞아가지고 어, 진짜 힘든 나날들을 보냈는데, 요즘에는 관광객들이 많이 오고 계셔가지고 그 팬데믹 때 그 격리되고 뭐 관광이 안 되던 그 순간이 뭐 꿈인 것 같은 그런 순간들도 한 번씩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 중 한국인 수는 약 사십구만 명, 네 명 중 한 명꼴로 가장 많습니다. 휴양지에선 선물가게, 환전소 등 한국인 관광객을 위한 한글 간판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Aron makatilaw sa among mangosteen, mangga, banana, or durian sa tanang prutas nga diri sa Pilipinas.
특히 본격 휴가철을 맞아 현지 한인들이 운영하는 숙박업소와 여행사도 여행객 맞이에 분주합니다.
작년에 비해서 어, 한국인 관광객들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증가가 돼가지고 어, 늘어난 관광객에 좀 대비하기 위해서 어, 직원들을 좀 보충하고 있고.
지금 한국 관광객들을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가이드들을 지금 기존에 있던 가이드들을 다시 복구시키도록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청정 자연부터 야시장까지 즐길 거리가 가득해 가족 단위 관광객을 중심으로 온종일 붐비는 세부. 특히 다양한 해양 스포츠를 체험할 수 있어 여름철이면 관광객이 더욱 몰립니다.
여행하기에 굉장히 최적화된 곳인 것 같아요. 신혼여행 때 와본 경험이 있고 그다음에 해양 환경이 너무 아름답다고 들어서 다시 한번 오게 됐습니다.
물놀이를 즐기는 이들이 많은 만큼 자칫 크고 작은 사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주 대한민국 세부 분관에선 안전사고에 대비해 가이드의 지도에 따라 안전하게 수상 레저 활동을 즐기도록 당부하고 있습니다.
한국인 관광객 증가와 한인 여행업계 호황이 이어지고 있는 필리핀 세부. 사고 없는 즐거운 세부 여행을 위해 현지 공관, 여행업계의 예방활동과 함께 여행객들의 주의가 더욱 필요할 때입니다. 필리핀 세부에서 YTN 월드 이지수입니다.